예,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회장 최대집 인사드립니다. 수많은 중환자들을 치료하고 계신 대학병원의 교수님들, 얼마나 노고가 크십니까? 지금 우리 의료제도의 상황은 소위 문재인 케어로 인해서 무분별하게 비급여를 급여화함으로써 또 일방적으로 특진비, 선택진료비를 폐지함으로써 각종 심각한 부작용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10개도 안 되는 서울의 소위 빅5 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환자들의 쏠림 현상이 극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분별하게 비급여를 급여화함으로써 또 선택진료비, 특진비를 폐지함으로써 경증의 외래 환자들 또 경증의 응급 환자들이 병원을 찾음으로써 정말로 치료를 받아야 할 중증 환자들 응급의료센터 그리고 외래에서 제대로 진료를 받지 못하는 매우 심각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료 전달 체계가 무너지면서 빅5 병원을 중심으로 소수 병원으로 환자들이 쏠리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대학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교수님들의 진료 부담이 엄청나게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대학병원의 정상적 기능인 진료, 교육, 연구 이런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대학병원의 본연의 기능이 지금 현재 소실되어 버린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빨리 정상화시켜야 될지 참으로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편 전공의법이 발효가 되고 앞으로 의사들의 모든 직역을 떠나서 의사들의 진료 시간을 어느 정도 범위에서 제한하는 것은 환자들에게 의사들이 최선의 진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공의법은 수련받고 있는 전공의들에게 그것을 제한적인 범위에서 일단 가능하게 하는 이제 우리 시대에서 반드시 필요한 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공의 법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가 반드시 재정대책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정대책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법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의 업무 부담이 너무나 늘어나고 있습니다. 진료 부담이 늘어나서 대학병원의 정교수까지 일부 진료과에서는 당직을 서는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도한 어떤 진료 부담에 당직까지 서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환자들에게 최선의 진료가 제공될 수 있을지 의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의사의 건강 문제, 의사가 어떤 건강함, 강건함을 유지하고 있어야 역시 환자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대학병원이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고 교수님들께서 정상적인 어떤 진료를 하기에 너무도 과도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가? 문재인케어, 전면적인 정책 변경을 해야 합니다. 지금같이 무분별하게 비급여를 급여화하고 의료 이용의 증가를 가져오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한편 아까 전공의법을 제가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전공의법에서 반드시 재정대책을 같이 이번에 반드시 시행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 전공의 교육 수련 비용, 지금 여러 가지 추계에 따라서 1조에서 1조 3천억 정도로 추계가 되고 있는데 전공의 교육 수련 비용을 반드시 국고에서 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추가적인 의사들을 고용을 해서 가령 입원실 전담의사, 또 수술실 전담의사, 또 응급의료센터, 응급실 전담의사 등등 추가적인 의료 인력을 고용을 해서 진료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 전공의 교육과 수련을 위해서 교수님들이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정당한 보상도 지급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전공의의 교육 수련 비용이 반드시 국고에서 지원돼야 합니다. 이것은 대학병원을 정상화시키기 위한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든 직역 의사들에게 심각한 문제인 초저수가 문제입니다. 진료 수가가 진찰료부터 시작해서 외과계 수술 수가, 각종 중요한 의료행위들의 의료 수가가 너무나 낮게 책정돼 있어서 특히 외과계를 중심으로 전공의 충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 수술을 하는 전공의 충원이 대학병원에서부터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른 시기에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제대로 된 수술을 받지 못한다는 그런 경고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오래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10년, 20년 후에 어떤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바로 당장 5년 후에 일부 외과계, 특히 흉부외과 같은 경우는 곧 숙련된 의사들이 은퇴를 하게 되고 전공의는 충원되지 않고 해서 향후 5년 이내에 아마도 수술할 의사가 없어서 흉부외과의 어떤 중환 질환의 수술을 받기 위해서 외국으로 환자들이 나가야 될 그럴 필요가 있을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동아일보에서는 이를 수술 절벽이라고 해서 거의 한 달에 한두 번씩 계속해서 일면 기사로 그 위험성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의료계에서도 이런 문제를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경고했습니다. 수가 정상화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사들의 탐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환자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제공하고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시급하게 정상화시켜야 될 것이 바로 의료 수가 진료 비용입니다. 특히 가장 먼저 시급한 것, 긴급한 응급과제입니다. 외과계 수술 수가를 정상화시켜서 하루빨리 이런 어떤 위험한 사태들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도록 긴급한 정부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번에 대한의사협회는 올 하반기를 가장 중요한 의료개혁 대정부 투쟁의 시기로 삼고 적극적인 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은 의사를 길러내는 의사입니다. 우리 의료계에서 의사가 13만 명이지만 교수님 1만여 명 내외의 교수님들이 우리 의료계에서 가장 지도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것을 아무도 부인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의료 정책의 문제에 있어서도 의료 제도의 개혁의 문제에 있어서도 교수님들께서 반드시 목소리를 내시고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교수님들께서 우리 의료개혁 대정부 투쟁에 적극적으로 함께 해 주셔야 될 이유가 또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가장 최근에 발생한 이대 목동병원의 의사 구속 사태, 또 성남 모병원의 의사 구속 사태, 또 최근에 경북 안동의 산부인과 의사 구속 사태, 이런 일련의 어떤 사태들을 보면서 의사들의 의료 행위, 그 결과를 놓고 의사들을 형사고소 고발하고 의사들을 구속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에 대한 형사 고소 고발의 건수가 해마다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민사소송은 꾸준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의료분쟁조정법에 의한 의료분쟁조정원에서의 어떤 조정 건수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의료행위와 관련돼서 각종 소송, 민사소송, 그리고 형사고소 고발, 또 여러 가지 어떤 조정 이런 것에 이런 문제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원칙은 의사들의 의료행위는 기본적으로 의료사고란 것이 발생했을 때에도 민사적 배상에 의해서 해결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사들의 어떤 의료행위를 그 나쁜 결과, 좋지 못한 결과만 가지고 말 그대로 형사적으로 처벌하게 되면, 인신의 구속이라든지 하게 되면 의사들은 정말로 고난이도 의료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곧 아주 어려운 중환자들, 고난이도 환자들의 치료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박탈돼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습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주요 선진국에서는 과거 오랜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의사들의 의료행위는 형사처벌에서 면책한다는 것을 사회의 기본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원칙이 전혀 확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히 대학병원에 있는 교수님들은 매우 어려운 고난이도 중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각종 어떤 의료 과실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좋지 않은 환자 사망이나 중증 후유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얘기죠. 그런 어떤 그런 경우가 발생했을 때 형사고소 고발을 하게 되면 경찰의 수사, 검찰의 수사를 받는 그 과정 자체가 의사에게는 매우 고통스러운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런 어떤 후진적인, 그리고 정말로 국민과 환자들을 위해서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어떤 의료 정책인지, 의사들의 어떤 의료 행위의 결과에 있어서, 결과를 다루는 문제에 있어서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정책인지 하는 것은 이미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렸지만 의사들의 의료행위는 형사처벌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바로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의료분쟁 특례법입니다. 의료분쟁 특례법은 의사들이 배상보험, 배상공제에 미리 가입해 있고, 그런 경우에 소위 의료사고라는 것이 정말로 발생했을 때 배상보험에서 빨리 환자들에게 민사적인 배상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것입니다. 단 이제 이런 경우에는 형사적인 책임은 면책이 돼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 의료개혁 대정부 투쟁, 의료개혁 총력전에는 바로 의료분쟁 특례법의 제정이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습니다. 교수님들께서 이 문제의 심각성을 어느 다른 직업보다 잘 알고 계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의료분쟁 특례법 제정을 위해서도 이번 하반기 의료개혁 총력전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